의뢰인의 행복만 생각합니다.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 가이드입니다. 이혼은 단순한 결별 이상의 복잡한 절차를 동반합니다. 협의이혼, 재판상 이혼, 그리고 그 사이의 대안인 조정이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협의이혼은 법원의 개입 없이 두 사람의 합의만으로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서류를 제출한 후 한 달에서 세 달의 숙려 기간이 끝나면 법원에 출석하여 이혼 의사를 확인하고 이혼이 확정됩니다. 하지만 재산 분할이나 위자료 문제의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합의가 불이행되면 민사소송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소송을 통한 이혼은 법적 강제력이 강하지만 평균 1심만 해도 약 10개월이 걸리며 항소가 이어질 경우 절차는 2년 이상 걸릴 수 있습니다. 또한 변호사 선임 등으로 소송 비용이 부담될 수 있습니다. 조정이혼은 협의와 소송의 단점을 보완한 절차입니다. 법정 판결문과 같은 강제 집행 효력을 지니며 조정조서가 판결문과 동일한 효력을 발휘합니다. 이혼 조정 신청 후 가사조사관이 조사를 진행하고 판사는 양측의 상황을 검토하여 조정기일의 합의 여부를 확인합니다. 합의가 이루어지면 조정조서가 작성되며 이를 통해 빠르게 이혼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조정 절차에서 합의가 성립되면 3, 4주 안에 절차가 마무리되며 조정조서를 근거로 구청에서 이혼 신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조정이 성립되었을 때 7일 내에 조정조서 등본이 송달되며 한 달 이내 이혼 신고를 완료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혼을 고려하는 이들에게 조정이혼은 소송의 긴 시간과 비용을 줄이면서도 법적 강제력을 확보할 수 있는 현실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조정이혼 절차는 판사나 조정위원이 적극적으로 사건에 개입하여 조정을 도출해내려 하지 않고 그저 소극적으로 당사자 의사를 조율해보려고 하는 데에 그치는 경향이 큽니다. 실질적으로 거의 합의가 되었으나 미세한 부분에 대해서 합의가 안 되는 경우에만 조정이혼 신청을 해야 하고 그 이외에는 재판이혼, 즉 이혼소송 절차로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즉 서로 주장하는 바의 간극이 꽤 큰 경우에는 고민 없이 조정이혼 절차가 아닌 재판이혼 절차를 선택해서 이혼소송을 제기해야 할 것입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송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변호사 상담 신청을 누르시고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싶으시다면 소송가이드 카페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꼭 승소할게요.